어이쿠, 야야야야, 이게 뭐냐고요? 다슬기예요, 다슬기. 농장일 맞춰놓고 나서 비 오기 전에 다슬기국 끓여 먹고 싶어가지고 앞강에 가서 잡았어요. 이만큼. 아, 양이 한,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아우, 근데 이게 다슬기 잡는 게, 아우, 엄청 힘들어요. 물속에 한 세 시간 정도 있었는데, 아우, 허리도 아프고 엉덩이도 아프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잡아도 잡아도 이렇게 많이 나와요. 완전 자연산이에요. 한여름에 물 많지 않고 그래야 할 때 그 잡았다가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순희 씨는 어, 농장 하면서 처음 가봤어요. 농장, 농사 지으면서 처음 가봤는데, 와, 이렇게 순희 씨한테도 이렇게 기회가 오네요. 이거 이틀 동안 해감을 해줘야 돼요. 큰 거는 엄청 커요. 엄지손가락 굵기만하게 엄청 크더라고요. 음. 오후 한 세 시, 네 시 때에 많이 잡히더라고요. 물살이 잔잔하고 햇빛이 따끈할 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 녀석들이. 습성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잡아서, 예. 부모님들도 좀 이게 고동 빼드시라고 해감해서 가져다 드릴 거예요. 이렇게. 이 한 통에다가 다 물 받아서 이렇게 놓으면은 좋겠는데, 어제 데리고 와서 이렇게 싹 세, 세척해서 물 받아 놓으니까 양이 많다 보니까 이 녀석이 이렇게 넘어가요. 탈출을 하더라고요. 지금 두 군데로 다 나눠가지고 수시로 이렇게 해감을 해줘야 돼요. 이틀 반 정도 해감을 해줘야지 이 고동 속에 이게 머금고 있는 이물질을 다 이렇게 토해낸답니다. 응, 이틀 반 정도. 하루 반 정도 하게 되면 썩억썩억한 그 모래알 입자 같은 게 씹혀요. 그래서 수시로 분비물을 토해낼 수 있도록 해감을 잘 시켜주어야 해요. 맛있는 다슬기 먹으려면은 번거롭더라도 잡는 재미도 있지만, 예, 이렇게 또 해감해서 까먹는 재미도 있어요. 여름철에는 가능하죠. 비 많이 오지 않고 할 때는. 근데 사계절 내내 겨울에도 잡는 오라버니가 계셔요. 전문가분이시죠, 아주.
이렇게 보시면은 다슬기 완전 백 퍼센트 자연산이에요. 청정지역 강에서 잡았답니다. 세 시간 동안 잡고 났더니 물속에 들어갔다 와서 온몸이 그냥 알이 배긴 것처럼 엄청 뻐근해요. 와, 완전히 순희씨 생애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잡은 다슬기. 완전 신기록입니다. 아주 그냥. <laughs> 그래도 많아요. 저 말고도 아주 전문가적으로 잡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이고, 먹을 만큼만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음? 요거 이제 잘 해감해서 양가 부모님들 치매예방 시켜드리기 위해서 까드시라고 해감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순희 씨도 조금 먹고 한번 먹을 거 남겨놓고요. 예. 자, 시골 사는 맛이죠, 이런 게. 자, 이틀 반 잘 해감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